<clears throat> 비트코인 지금 37K까지 반등해줬고 30K부터 일단은 이게 15분 봉이거든요. 15분 봉으로 볼 때 일단 단기 바닥을 여기로 잡고 손절 라인 여기 잡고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 손절 라인 여기로 잡은 상태로 비트롱 들어갈 거고, 만약에 36K, 35K까지 이 구간까지 떨어진다고 하면은 손절 라인 여기로 잡고 비트롱 들어갈 생각입니다. 15분봉 켜두고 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가장 좋은 건 여기까지 내려와줘가지고 바닥을 이 구간으로 잡고 롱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한 레버리지 10배에서 20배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 <clears throat> 바로 이거죠. Bullish signal. 일론 머스크 트윗글 올렸는데 이걸 비트 반등 시그널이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저는 롱 들어가겠습니다. 이 구간에서 여기까지 떨어지면 바닥 여기로 잡고 15분.